TK 한번 볼까요, 그러면?
TK?
TK는 손 댈 게 뭐가 있나?
근데 되더라고요. 이게 왜, 그러니까 저도 대구도 손 댔을까 하고서 뭐 경남 대구?
대구 한번 볼까요, 대구? 대구를 손을 댔을까?
됐어요.
대구를 어떻게 손을 대지? 어차피
됐어요. 어차피 근데 왜 우린 그거는 자꾸 우리 입장에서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거 작업 made in China라니까.
<laughs>
얘네들은 대구가 무슨 보수인지 그거 몰라. 그냥 민주당 거를 표를 넣어라. 그러니까 조선족 애들이 가서 넣은 거야. 대구에서 여기 봐봐요. 8% 차이 나죠.
삼산동.
여기도 5% 차이 나죠. 여기도 사전선거 참여율이 42%, 10%가 더 나왔어. 그래가지고 얘도 맞춰봅니다. 본선거 득표율이 23%죠? 23% 여기 맞춰요. 맞추니까 어떻게 돼요? 1, 2% 차이로 줄어들죠. 사전선거 참여율 보세요. 여기 42% 나왔었는데 이게 이렇게까지 42%가 나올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표수가 작잖아요. 여기가 크고 여기는 대구니까.
네.
그러니까 표수가 작은데 막 200표, 300표 넣어버리니까 이거 확 올라가는 거야. 대구도 넣는다니까요. 전라도권에서도 넣어요. 호남권에서도 다 넣었어. 그냥 얘네들은 우리 입장에서 아, TK는 어차피 너도 안 되니까 이렇게 이게 아니야.
안 되니까가 그런 개념이 아니군요.
예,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전라도권도 막 득표율이 70%인데 사전선거 막 80% <laughs> 막 이렇게 나와요. 제가 그러니까 다 넣었다고는 장담을 못하고 대부분 제가 본 거는 다 넣었어요. 안 넣은 데가 없어. 제가 본 데는. TK를 또 넣습니다. 여기도 대명동도 그래요. 대명동도 보시면 대명동도 득표율이 여기도 차이가 이렇게 나죠. 이게 차이가 나죠.
네.
여기 사전선거 참여율 45%. 무슨 뭐 절반이 무슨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얘도 요 득표율을 요걸 맞춥니다. 22.56으로 맞췄어요. 요거 요렇게 맞춰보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아주 편안한 숫자가 나오죠. 얘 똑같아지고 얘랑 얘랑 비슷해지고 얘랑 얘랑 비슷해지고. 대구도 넣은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정치 싸움으로 보면 안 되고 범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민주당이 한 거고 어떤 뭐 한국인이 한 거면은 야 무슨 TK까지 해, 야 무슨 호남권까지 해 이러겠죠. 일이 많아지니까. 근데 중국 애들은 그게 아니라니까. 다 넣어 하면 다 넣는 거야.
그럼 누가 시킨 거예요?
아, 그거 말씀드려요? 지금 몇 시지?
한번 이렇게 좀 축약해서, 네.
축약해서 알겠습니다.
아니, 궁금하잖아요. 배우가 궁금하지 않습니까?
배후가 a web입니다. A-Web인데 선거 시스템을 수출하는, 돈 받고 수출하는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은 세계선거기관 협의회, 세계선거기관 협의회 연수 프로그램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있죠. 예, 여기입니다. a web. 그래서 이렇게 무분별한 부정선거 의혹 제기에 대한 입장, 뭐 촉구 헛소리가 써 있는데 여기가 보시면은 인천에 있는 거예요. 인천에 있는 거. 마치 뭐 국제기구처럼 돼 있는데 국제기구 맞아요. 이런 나라들에 쭉 이제 후원을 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유럽에도 보면은 주요 국가는 잘 없고 이제 좀 제3국이나 좀 작은 나라들, 못 사는 나라들에 이제 많이 하고 있죠.
뭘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개표 시스템을 K-voting 시스템을 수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정선거를 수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 세금, 우리 세금으로 부정선거를 수출하고 있는 건데
네, 근거는 없지 않습니까? 부정선거를 수출하고 있다라는 근거는.
여기에 근거가 있죠. 여기에 자, 라트비아 부정선거. 이거는 여러분들이 다 네이버 말고 구글에 쳐보세요. 라트비아 부정선거, 조지아 부정선거, 폴란드도 얘기 나오고 있고요. 우크라이나 보이시죠? 우크라이나, 튀르키예 부정선거. 튀르키예는 큰 나라잖아요. 수출해서 수익을 내서 큰 회사가 아니고 얘네한테 투자를 해주는 데가 큰 회사죠. 화웨이가.
아, 화웨이가 뒷배가
화웨이가 여기에 이제 다산 시스템인가 거기서 계수기 그걸 만들었고 그거를 수출한 나라인데 그 자산에 화웨이의 돈이 들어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를 깊숙이 파고 들어가서 내부 속사정은 모릅니다. 나와 있는 기사만 말씀드릴 뿐이고. 그래서 이제 사전선거가 일단 부정이라는 거는 이제 알게 됐어요.
하지 않는다까지는 확인했습니다.
숫자가, 그쵸. 숫자가 말도 안 된다. 요거 이제 보여드렸죠. 그래서 윤석열 아저씨가, 자, 유명한 장면이죠.
아주 유명한 장면이죠, 이거.
선거인 명부 서버 촬영해 갔다. 제가 얘기한 것대로죠. 저도 알고 있는데, 아니 대통령이 모르겠어요. <laughs> 대통령은 당연히 알겠죠. 모를 리가 없지. 12월 3일에 키르기스탄 대통령이 우리나라 방한한 건 알고 계시죠? 키르기스탄이 선거 부정으로 나라가 뒤집힌 나라예요. 그래서 2022년인가에 지금은 이제 친미적인 대통령이 선거로 당선이 됐고, 그 당선된 대통령이 12월 3일에 우리나라에 방한을 했고, 그리고 나서 그날 밤에 계엄을 한 거죠.
아직 떠나지도 않았는데.
떠나지도 않았는데.
네.
제가 봤을 때 그분이 메신저가 아닐까 싶어요. 이거는 제 추측, 이거는 이제 음모론. 저는 극우 음모론자니까 그분이 메신저이지 않을까 싶은데, 그분이 뭐의 메신저였냐? 선관위가 뭔 짓을 하고 있다. 오늘 계엄을 해야 된다 라는 메신저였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그 트럼프 얘기를 듣고, 친미적인 대통령이니까 트럼프 얘기를 듣고 그날 좀 약간 계엄이 좀 약간 서둘러서 된 감이 있잖아요.
좀 약간 엉성해요.
엉성해져.
네.
그게 좀 얼마 전에 있어서 CPAC에서도 윤석열이 형이 이제 그 계엄을 좀 서툴게 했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좀 급하게 해서 그래. 왜 급하게 했냐? 가나 사전선거가 있었어요. 12월 3일에. 그래서 가나가 되게 중요한 국가거든요. 가나가 뭔 헛소리 하나 싶은데 이게 저는 극우 음모론자니까 그날 이제 요 슈퍼선거라고 이제 선관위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은 거예요. 2024년은 슈퍼선거의 해래요. 그래가지고 중요하대. 76개국에 약 42억 명이 투표를 한다는 거야. 그래서 보시면은 뭐 대만은 우리 옆나라고 하니까 알겠어. 핀란드? 잘 모르겠습니다. 인도네시아는 뭐 인구가 거의 4억 가까이 되죠. 그러니까 뭐 중요한 나라. 우리 아시아기도 하고. 벨라루스 부정선거, 그죠? 포르투갈도 중요한 나라인지 모르겠고, 러시아는 중요한 나라죠. 아이슬란드도 잘 모르겠고, 르완다가 왜 중요해? 르완다가 근데 뭐 수교를 맺긴 했죠, 문재인 때. 그리고 미국에 이제 이렇게 있고, 여기 가나 보이시죠? 12월 7일이 대선 총선이 있고, 12월 3일이 얘네 사전선거 끝나는 날이에요. 그래서 왜 근데 가나 사전선거 끝나는데 뭔 상관이 있냐? 가나가 전 세계에서 리튬 매장량이 가장 많은 나라, 중국이 가장 탐을 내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가나 사전선거일이 있으니까 가나를 어떻게 해야 돼? 가나 대통령을, 친중적인 대통령을 뽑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친중적인 대통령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부정선거를 해야겠죠. 그럼 부정선거를 하는 데가 어디야? a web이죠. A-web은 어디 있는 거야? 한국에 있는 거죠. 한국에 있는 거니까 그 해커들이 어디 있어? 지금 모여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90명을 압송했다고 뉴스 보신 적 있죠.
네.
아니라고도 나오고,
미군 기지로 압송했다, 뭐 이렇게.
뭐 오키나와 미군 기지로 압송했다고 하는데, 오키나와가 아니고 뭐 하와이로 갔다고 저는 뭐 듣기도 하고 했는데, 왜냐면 미군 기지가 제일 가까운 데가 오키나와에 있고 그 다음이 하와이거든요.
네.
이제 그렇게 있다고 했는데, 이제 그것도 아니라고 뭐 주한미군에서 아니라고 했다고 뭐 아니라고 하는데, 아니 그거는 전혀 다른, 감사원에서 한 거를 소방서 가서 물어보니까 소방서에서 아닌데요? 같은 국가기관이라고 이제 다 공조되는 게 아니잖아요.
증거도 다 영상도 있으니까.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7일이 이제 그 가나의 본투표 날이고 3일에 사전선거 날이 있었고, 그러니까 다 모여 있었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거 영상 보셨어요?
네, 이거 봤습니다. 저는 이거 봤습니다. 근데 다들 부인을 하니까.
주한미군에게 잡힌 중국인 99명으로 추정되는 CCTV 영상이 발견돼 화제입니다.
이거 봤는데.
네, 보셨죠? 보시면 여기 막 움직이죠. 꼬물꼬물 움직이죠? 여기에 사람 이렇게 뭐 복면 씌우고서, 원래 복면 씌우고 여기 버스 태우는 영상이 있었어요. 수갑 뒤로 이렇게 하고. 근데 그게 잘렸어. 그거 잘리고 지금 이것만 남은 거예요. 버스 3대가 갔으니까 이제 한 대당 30명이다 해가지고 이제 90명이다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거고, 정확히 90명인지는 모르고요. 그리고 이제 얘네 중국 해커들을 데려갔는데, 요게 처음에 김병주라고 지금 이제 윤석열 탄핵할 때 곽종근한테 이제 그렇게 그 회유했다는 의혹이 있는 그쵸.
사성장군 출신.
그 아저씨가 12월 10 며칠에 이 영상 나오기도 전에 선관위에서 30명 압송해 갔죠, 직원. 그거 어디, 그 사람 어디 있어요? 이러고 여인형이었나? 방첩사령관이었나? 아무튼 거기한테 따졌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알고 있던 거죠. 압송해 간 거를. 그리고 나서 쏙 들어갔습니다. 왜냐면 그거 자기네들한테 유리한 사실이 아니니까. 그 김병주 그 아저씨한테 물어보면 돼요. 30명 그거 정보 어디서 나왔냐? 그 사람들 압송한 거 어떻게 알았냐? 그 사람은 이미 알고 있던 거죠. 사성장군 출신이니까. 요게 이제 요거를 발표한 게 스카이데일리잖아요.
네.
스카이데일리 대표가 그 트럼프 취임식에 초청됐다는 건 알고 계시죠?
네.
근데 거기서 뭐 좌파들이 뭐 막 자꾸 따지는 게 거기 그 돈만 주면 살 수 있다 이렇게 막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홍준표 아저씨도 가서 호텔에서 너무 추워가지고 호텔에서 봤다 취임식 뭐 그런 얘기 막 했었잖아요. 근데 그 조정진 대표는 80명이랬나 100명이랬나 그 내부에서 했던 그 완전 최측근들만 하는 무도회 있어요. 거기에 초청받아 간 사람이 한국에 3명 있습니다. 정용진이랑 박주현 변호사. 박주현 변호사는 Stop the Steal이라는 책을 써서 2020년부터 그 책을 써가지고 이제 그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변호사고, 그 다음에 스카이데일리 조정진 대표. 거기 3명만 내부 무도회에 초청받아 갔는데 거기서 발표한 게 이제 요 간첩 99명 압송 그거를 발표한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왜 12월 3일에 키르기스탄 대통령이 왔는데 계엄을 했고 선관위 서버를 털었고 사전선거인 명부를 보려고, 그리고 왜 그날 이렇게 90명을 압송할 수 있었는지. 왜냐면 평소에는 얘네들이 할 일도 없는데 모여 있겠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 자리에 모였었을까?
그러니까 이제 그날 사전선거를 조작해야 되는 게 있었던 거죠.
가나 거를.
가나 거를.
한국에서?
한국에서. 친중적인 대통령이 있고 친미적인 대통령이 있을 거잖아요. 친중적인 대통령이 요 사전선거 이제 압송하고 나서 대선 하기도 전에 내가 졌다 패배 선언하고 친미적인 대통령이 당선이 됐습니다. 왜냐면 이거 압송되고 부정선거 안 되면 자기가 안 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괜히 까불었다가 <laughs> 부정선거를 잡혀 들어갈 것 같으니까 그냥 포기하고, 지금 그래가지고 뭐 아프리카의 트럼프다 하는 사람이 이제 지금 가나의 대통령으로 결국 이제 당선이 됐죠. 여기까지가 일단은 그 좀 대략적인 내용이고,
진짜 너무 방대하다.
예. 양이 크죠. 지금 근데 이거 반도 안 한 거예요, 지금. 2020년에 선거에서 졌어요. 연수을에서. 그래가지고 좀 이상하다. 여기도 이제 그 숫자를 보고 이 아저씨도 부정선거라고 그때 이제 2020년에 재검표 신청을 한 거죠. 151표가 늘었대요. 근데 이게 사실 뭐 아무리 뭐 몇만 명이 있는 선거구라고 할지라도 좀 그 표가 한 뭐 10표가 뭐 좀 오류가 있었다, 뭐 20표가 오류가 있었다면 그럴 수 있는데 151표가 오류가 있었다는 거는 좀 너무 많죠.
좀 납득이 안 되네요.
근데 이거는 이제 그 민경욱 아저씨 그 유튜브에도 올라와 있는데 유튜브를 찍었대요. 찍다가 표가 그때 이제 도태우 변호사라고 지금 그 윤석열 Stop the Steal, 그죠?
Stop the steal.
거기도 같이 이제 들어갔었는데 개표 현장에, 검표 현장에 표가 붙어있고 빳빳한 투표지에 그런 것들이 다 나온 거야. 그래서 민경욱 아저씨 유튜브에 보면은 그런 영상들이 있거든요. 그게 연수을에서만 쏟아진 게 수백 표래요, 수백 표.
막 도장 막 이렇게 널려 있고,
도장 막 널려 있고 산발돼 있고. 근데 거기서 대법원 판사가 와가지고 빳빳한 투표지가 괜찮대. 왜냐면은 전혀 오류가 없대요. 근데 빳빳한 투표지라는 게 원래 접어서 하기로 돼 있잖아요. 접어서 하기로 돼 있는데 빳빳한 투표지 같은 거 다 괜찮다고 하고 진짜 말도 안 되게 막 배춧잎 투표지 아까 봤던 거 있잖아요. 인쇄 잘못된 투표지 그런 것들만 고르니까 151표인 거야. 그러니까 빳빳한 투표지까지 하면은 수천 표 되는 거죠. 다 괜찮다고 이제 하고서 판사가 한 얘기가 뭐냐면은 이렇게 표 차이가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공교롭게도 더불어민주당이 재검표를 하니까 줄어들고 미래통합당이 올라가고
그쵸. 줄어들고 올라가고. 그리고 여기도 진보 성향이잖아요.
정의당.
예, 정의당도 줄어들고.
예.
정의당 것도 넣은 것 같아 보니까.
아, 친구라고?
친중적이라고. 얘네들은 뭐 모르잖아. 한 명 뭔가 시키는 대로 하는 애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48표나 줄었다는 것도 좀 이상하지 않아요? 요런 오차가 있었고, QR코드가 부정의 흔적이다라고 막 주장을 했었거든요. 근데 아니야. QR코드는 뭔가를 저장하는 게 아니고 그 정보를 전달하는 게 아니고 저장을 시켜줄 수 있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이제 빅데이터를 쌓을 때 중국 애들이 이제 그 빅데이터 쌓는 거 좋아하잖아요. QR 선거가 뭐냐면은 우리가 선거한 거 있죠. 우리가 내가 예를 들어 1번을 이 지역구에서 1번을 찍었어. 뭐 보수를 찍었어. 그러면은 앞으로 얘는 보수를 앞으로도 지지할 가능성이 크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전화로 여론조사할 때 빼는 거죠.
여론조사 빼는 거야?
아, 그게 가능한 거야.
<laughs> 와, 씨.
그러면은 이 QR코드가 여론조사 조작할 때 필요한 거라서, 그래서 2024년에는 없애려니까 없앴잖아. 왜냐면 2020년에 있던 걸로도 충분하거든. 그걸 저장하려고 한 거고, 그러니까 개수기에 인터넷 연결선이 있는 거예요. 그거 저장하려고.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전산을 어떻게 조작을 했을까?
아, 예, 예.
물리적으로 넣는 거는 지금 증거가 굉장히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네.
뭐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데, 그러면 이제 이걸 어쨌든 왁구를 맞추려면 전산 기록을 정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네. 저도 그게 되게 2020년에 이거 그래봐야 열댓 명이서 한 거다. 왜냐면은 1000명, 2000명이서 이런 짓을 하잖아요. 내부 고발자 나오고 할 수가 없어. 이런 어마어마하게 큰 범죄를 뭐 수천 명이서 한다. 이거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열댓 명, 뭐 20명, 해커 10명에 뭐 조직 왁구 짜는 애들 한 10명 해가지고 20, 30명이 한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단 말이에요. 이게 프로세스가 심플하지 않으면은 이 대규모의 이런 범죄를 저지를 수가 없을 거란 말이죠. 이것도 저도 되게 심플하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냥 일단 관외 사전투표 있죠.
네.
우편으로 오는 거. 독일 우편 선거 얼마 전에 문제된 거 아세요? 독일 우편 선거 문제됐지, 프랑스 문제됐지, 캐나다 문제됐지. 아무튼 문제된 데가 많아요. 미국도 우편 선거가 문제된 거고 결국. 그래서 그런 뭐 관외 사전 선거가 엄청나게 문제가 많아요. 근데 관외 사전 투표는 어떤 비교군이 없잖아요. 아까 그냥 관내 사전 투표는 본투표랑 비교하면 돼. 근데 관외 사전 투표는 여기저기서 막 오는 거기 때문에 비교군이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관외 사전투표는 압도적으로 민주당이 이겨요. 어딜 가도. 그냥 이거는 그냥 엑셀만 열어봐도 그냥 바로 나오잖아요. 압도적으로 관외 사전선거는 민주당이 무조건 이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외 사전선거에서 일단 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거기서 조금 모자란 거 있죠. 그거는 관내 사전선거에서 집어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관외 사전선거는 관내 사전선거도 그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선거인 명부를 일단 보고 대조를 하는 거야. 거기서 보시면은 우리 처음에 막 이게 입력을 하잖아요. 그 이제 투표하러 가면 주민등록증 해가지고 여기 입력을 해가지고 프린트 해가지고 프린트 하면은 거기다 도장 찍고 넣잖아요. 그러면 그게 다 전산으로 입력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명부가 있고 여기에 이제 그 투표인 명부가 있고 그냥 그 전체적인 명부가 있어. 거기서 이제 뭐 엑셀을 하든 뭐 그들이 쓰는 뭔가 있겠죠. 저도 뭐 프로그래머가 아니니까. 거기서 이제 걸러내면은 여기에 뭐 선거 안 한 사람들이 한 30% 되겠죠? 한 뭐 3,000명이 있어. 그 중에서 한 2,000명은 사전선거로 한 걸로 이렇게 바꾸면은 그러면 끝나는 거잖아요. 되게 금방 끝날 것 같은데. 만약에 그렇게 해킹을 했다고 하면은 쉽지 않을까요? 제가 그런 프로그램 툴을 전혀 다룰 줄 몰라서 쉬울지 어려울지 모르겠는데 아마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아마 어렵게 막 그렇게 부정선거 얘기하는 사람들 중에서 프로그래밍해서 투표지가 들어오면은 그거를 그 개수기에서 바꿔서 그거를 점수가 올라가게 해놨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아, 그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왜냐면은 그 250개 그거를 다 실시간으로 라이브로 보고 있다? 그러면서 보면서 바꾼다? 이거는 불가능할 것 같고, 그냥 이렇게 사전선거를 이제 왜 나중에 까잖아요. 사전선거를 왜, 아니 근데 내가 이해가 안 되는 게, 본선거를 하고 나서 정리를 하잖아요. 그 정리하기 전에 사전선거는 미리 정리해놓고 사전선거 까고 본투표를 까면 되는데, 꼭 본투표를 까고 그 다음에 사전선거를 깐단 말이에요. 그 사이에 그 몇 시간 있잖아요. 한 6시간, 7시간 있잖아. 그 사이에 선거인 명부 조작해가지고 맞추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아, 이거 안 찾아오긴 했는데, 이번에 이제 대선할 때, 윤석열, 이재명 대선할 때 유시민이랑 전원책 아저씨랑 나와 있어요. 그 두 분이서 뭐 이렇게 다른 뭐 앵커랑 뭐 이렇게 사회자들 나와 있고 개표 방송했잖아요.
개표 방송이죠. 라이브로.
네. 그래서 어느 지역에서 당연히 유시민은 사전선거를 먼저 깐다고 알고 있는데, 어느 지역에서 사전선거부터 까네요 하니까 유시민이 굉장히 당황해요. 어? 왜 사전선거부터 까죠? 저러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막 이러면서 되게 당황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같이, 그러니까 일반 사람 입장에서는 야, 뭘 먼저 까든 뭔 상관이야. 근데 사전선거 먼저 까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조작을 못해. <laughs> 물리적인 표는 있는데 선거인 명부랑 못 맞춘 데가 분명히 있어요.
시간이 모자라서요?
시간이 모자라서. 그러니까 그거를 까보면 되는 거예요. 그 서버를. 근데 안 깐다. 안 까고 있어요. 아직까지. 지금 몇 년이 지났는데.
관리하고 감시하는 조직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수능이면 OMR 답안지를 인쇄할 때부터 관리를 한단 말이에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채점하고 이걸 운송하고 보관하고 채점하고 스캔 뜨고 폐기까지 이게 플로우가 있단 말이에요.
예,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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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그 중간 과정이 굉장히 이렇게 체계적으로 감시나 모니터링이나 이런 게 되게, 되게 잘 돼 있거든요.
예. 예, 예.
이게 있을 거 아닙니까?
아니요, 없죠. 선거 때가 되면 휴가를 쓰죠.
<laughs> 휴가를 쓴다고요?
이건 안 찾아왔는데.
수능 있는데 수능 직원이 휴가 쓰는 거랑 똑같네요.
아, 그렇죠. 일이 많아지니까.
말도 안 되는 거네요.
아, <laughs> 예, 그죠.
나를 잘라주세요 뭐 이런 느낌인데?
아, 자를 수가 없죠. 왜냐면 우리 아빠가 가족회사잖아요, 선관위가. 그 뉴스 보셨죠?
아, 봤습니다.
예, 가족회사인데 우리 아빠가 선관위원장인데 뭘 잘라.
채용이 난장판이던데요?
난장판이죠. 그 난장판일 수밖에 없는 게, 일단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 추측입니다만 선관위 직원이 과연 선거철에 휴가를 쓴 게 말이 당연히 안 되고요.
말이 돼?
얘들이 일부러 휴가를 쓴 걸까? 야, 니들 휴가 가. 그럼 얘들 하고 보낸 걸까요? 얘들이 휴가를 쓰면은 누가 그러면은 이거 관리를 할까요?
알바들?
중국인들. 여기 보시면은 선거 관리하는 그 개표할 때 있죠? 거기에 중국인이 태반이에요.
말이 되나?
아, 말이 안 되죠.
한국인 알바를 써야 되는 거 아닌가?
박주민, 임대차 3법 발의한 박주민.
자기는 그 전에 올리고.
그 전에 자기는 그 전에 올리고, 여기 나머지들이 다 중국인이다. 아무튼 여기 다 중국인이다. 그쵸? 중국인이에요. 중국인 알바 쓰는 거야. 선관위 직원들은 완전 갑 중에 갑이잖아요. 심지어 국회의원들을 을로 볼 수 있는 유일한 국가처가 선관위예요. 왜냐면은 국회의원들이 말을 안 들어? 다음 선거에서 뭔가 불합격할 만한 사유를 만들어가지고 방해할 수가 있어요. 너 이거 선거법 위반이야. 너 이거 뭐 벽보 붙이지 마. 너 하지 마. 저기 유세하지 마. 이래버릴 수가 있거든.
아, 그럴 수 있겠다.
네, 그래서 유일하게 국회의원들을 을로 둘 수 있는 게 선관위인 거예요. 근데 그 선관위원장들이 누구야? 각 지역 판사들. 이거 뭐 절대 권력인 거예요. 절대 권력. 판사 보세요. 차은경 판사 보세요. 그냥 10줄로 대통령 구속시켜버리잖아. 영장 그냥. <laughs> 뭐 도주의 우려가 있음, 뭐 지금 풀려나긴 했지만 도주의 우려가 있음, 요거 한 줄로 그냥 대통령 구속시켜버리잖아. 판사가 힘이 얼마나 센데요, 그죠? 근데 걔네들이 선관위원장을 하고 있고 선관위에 있는 애들이 그네들의 그 자녀들과 <laughs> 친척들이야. 이거 뭐 무소불위죠, 뭐. 완벽한 그 독립기관인데다가 이거 뭐 건들 수가 없는 거예요. 대통령도 못 건드려. 그러니까 계엄을 하는 거죠. 중국에 비밀경찰서가 있다는 거는 처음 들어보실 거예요, 대부분. 이게 이제 송파에 있었던 동방명주라는 중국집인데 그 사람이 지금 명동에서 훠궈집을 열었다. 그래가지고 거기에 이제 네이버에 치면 나오는데 맛집 <laughs> 랭킹이 등록돼 있어가지고 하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중국인들의 핸들링을 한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밀경찰서. 중국, 아니 왜 남의 나라에다가 비밀경찰서를 놨어? 거의 옛날에 그 쌍성총관부 아세요?
<laughs>
고려시대 때 있었던, 공민왕 때 있었던 그 쌍성총관부랑 비슷한 거예요, 지금. 지금 나는 그래가지고 윤석열 아저씨를 공민왕으로 보는 거예요. 보면은 공민왕이 쌍성총관부를 철폐했죠? 공민왕은 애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영화 쌍화점에 보면은 공민왕이 동성애자로 나오잖아.
네.
애가 없었다는 그냥 걸로 해가지고 거기서 보면은 송혜교 아니고 누구죠?
송지효?
송지효. 송지효가 몽골의 공주로 나오고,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 공민왕이랑 결혼을 했는데 얘랑은 못하고 이제 조인성이랑만 이렇게 애정을 나누고 이제 그런 걸로 나오잖아요. 윤석열 대통령도 공민왕으로 비교하면 맞지 않을까. 쌍성총관부 지금 중국에 있는 선관위도 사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아니고 요새 그런 얘기 있잖아요. 중화선거관리위원회라고.
<laughs> 아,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심각한 건데 지금 웃기네.
그런 선관 웃으면 안 되는데 심각한 거죠. 그래가지고 그게 쌍성총관부고 윤석열 아저씨는 공민왕이다. 이제 윤석열 아저씨도 자식이 없으니까, 애가 없으니까 이제 뭐 비슷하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건 거죠. 중국인들이 어떻게 알고 귀신같이 알고 선거 때만 되면 와가지고 여기 그 알바 신청해가지고 이렇게 개표를 하겠어요. 그리고 개표할 때도 지령이 내려져야 될 거 아니야. 얘들한테 야, 사람들한테 이거 못 건드리게 하고 이거 이렇게 있는데 요거, 저런 거 저런 거 하지 마 하고 지령을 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뭐 선관위에서 뭐 선관위 직원들이 나와가지고 지령을 내리진 않을 거예요. 저는 선관위 직원들은 이거에 연루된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봐요. 그냥 아빠 찬스로 들어와서 그냥 꿀 빨고 있는 그냥 생각 없는 젊은이들이고, 이 지령을 내리는 사람은 비밀경찰서, 중국 비밀경찰서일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 근데 그게 좀 합리적이죠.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우리 내부 조력자가 있는 건 아니다. 선관위에.
있긴 있죠. 있긴 있는데 그렇게까지 많진 않을 것 같아요. 그 선관위가 3,000명 뭐 된다고 하잖아요. 몇 명이라더라. 아무튼 그 많은 사람들이 다 부정선거에 연루돼 있다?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나가라니까 나가고 휴가 쓰라니까 휴가 쓰고 뭐 <laughs> 그냥 그런 사람들이고, 그게 연루돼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중국인으로 그렇게 하겠죠. 그래가지고 간첩법을 지금 개정하자고 하는데 민주당에서 그 거품 물고 반대하는 이유가, 이런 애들 그냥 잡아다가 한 명만 조사하면 끝나는 건데 그 조사를 못 하잖아요. 중국인들이 아무리 우리나라에서 이상한 짓을 해도 뭐 추방을 시키거나 그런 뭐 강력범죄를, 형사적 범죄를 저지르면 바로 뭐 구속을 시킬 수는 있지만 이런 거 갖다가 조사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간첩법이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중국인들은 아무리 갖다 써도 얘네들은 어차피 중국인이니까 한국은 안 무서워. 한국은 날 못 잡아가거든. 근데 중국은 공안이 얘네 그냥 바로 압송해가지고 바로 그냥 인체신비전으로 보내버릴 수가 있으니까 중국은 무서운 거죠. 그러니까 이제 중국인 동방명주에서 그 지령을 내려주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 너무 놀라운 게 이게 일부 지역만 그런 것도 아니고 뭐 불리한 특정 지역만 이렇게 뭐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럼 대선에도 손을 댔다고 보세요?
무조건 됐죠. 주변에 이재명 뽑았다는 사람이 많아요? 윤석열 뽑았다는 사람이 많아요?
저는 뭐 거의 99%가
거의 윤석열. 그쵸.
근데 여론조사를 보면은 거의 10% 차이로 이겼어요.
꽤 여유가 있었습니다.
꽤 여유가 있었죠. 근데 0.7%였나요?
예.
근데 잘 보면은 민경욱 아저씨만 봐도 재검표하니까 뭐 막 150표가 막 바뀌죠. 근데 그게 인천 연수를 다 본 게 아니고 연수을에서 한 군데 그만 본 거예요. 연수을이 막 6, 7군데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다 까면 한 1000표는 나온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그 0.7%면 한 몇 표입니까? 한 2만 표 되나요? 재검표하면 충분히 뒤집어질 수 있는 숫자예요. 왜 재검표하자고 안 했을까요? 0.7% 차이면 찔리는 게 있는 거야. 이게 대선은 당연히 손댔어야 되고, 대선은 제가 안 가져왔는데 대선도 선관위 홈페이지 가면 다운받아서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후보군이 두 개밖에 없으니까 아까처럼 보정값은 넣진 못하죠. 왜냐면 4대 6인데 여기에 맞춰가지고 이 숫자를 맞추면 당연히 두 개 더하면 당연히 100이니까 보정값을 맞추면 당연히 100이 나오니까 그거는 이제 큰 의미는 없는데, 대신 사전선거랑 본투표가 막 10%씩 차이 나는 데는 많죠.